저기 발견이요. 자작나무 상황이야. <laughs> 자, 저거 크죠? 저 큰 거, 아, 큰 거. 어, 뒤로 저 뒤도. 큽니다. 등으로 떼, 등으로. 그래, 따, 따지겠어? 위에 때려, 등으로, 등으로. 가운데로. 그렇게. 땅! 오케이. 하나. 다 떨어졌습니다. 자, 거기, 그거 하나 딸까요?
올라가셨다 이거.
아, 그거 놔둬. 버려, 버려. 아, 버려. 이리 와, 가게. 버, 버립니다. <laughs> 이거 큰 거 하나 따게. 버려, 이리 와. 가자고, 얼른. 갈 길이 멀어. 아, 뭐 따다니까, 가자고. 아, 야. 됐어, 두 개면 돼. 가자고. <laughs> 두 개. 여, 여기, 여기다 넣어 놓고 가겠습니다. 이리 올 거니까. 저기 뭐, 저기 보이시나요? 자작나무 상황에서 큰 거 많죠? 이걸 이제, 이걸 딸라고 하는, 우리는 바로, 나는 바로 찬데, 이 친구는 딴다고 그러네요. <laughs> 실력에서 따라, 따라 했습니다. 버린답니다. <laughs> 이제, 이제 내가 버리는 이유를 알겠지? 예, 이제 버린답니다. <laughs> 가자고. 저 밑에 떠나게. 낮에 다 낮은 거. <laughs> 저거 버린답니다. <laughs> 네, 저작성. <laughs> 저거 뭐로, 뭐로 딸 거야? 왜, 왜 그걸 도끼를 안 가져왔어? 도끼를 가져와서 따는데, 저거. <laughs> 따가, 따가. 그거 딱 깨, 그 나무 깨질걸. 자, 빡! 아이, 좀 잘 땄다. 다 한 방에. 아이, 안 된다니까. 더 깨졌다니까. 이러면 닦고 닦고. 버려? 아, 버려, 버려. <laughs> 버립니다. 자작나무 상황이요. 많죠. 저 친구 자작나무 상황 따로 정신없는데 우리는 버립니다. 저 친구 또 보면 딸까봐 나는 버리고 갑니다. <laughs> 저기도 있죠. 저 보이시죠? 그리고요. 여기도 있죠. 여기 자작나무 상황이요. 여기 있죠. 여기. 다 버리겠습니다. <laughs> 다 버려, 다 버려. 보세요. 자작나무 상황이요. 자, 이 나무에, 자, 이거 자작나무 나무, 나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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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위에까지 엄청납니다. 어디다 따라갈까요? 따라갈까요, 말까요? <laughs> 큰 거만 따라간답니다. <laughs> 이제 드디어, 이제 잊, 잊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버리고, 버리고. 따가? <laughs> 따가? 버려, 썩었어. 버려. 상태 안 좋은 거 버려. <laughs> 갑니다. 아, 경기 좋습니다. 발견이요. 상황 상황이야. 이거 따가요? 아, 따, 따 간답니다. <laughs> 이거 안 보인다, 안 보인답니다. 오늘 따 간답니다. 따가세요. 자작나무 상황 보셨습니다. 자, 발견. 자작나무 상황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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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또 왜 큽니다. 따간답니다. <laughs> 턱. 와, 딱 붙었다. 오케이. 큽니다. 따갑니다. 오늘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자, 자작나무 상황 발견. 자작나무 상황 많습니다, 여기. 이거 다, 따, 따? 버려?
아, 버립시다.
아, 버려, 버려. 이거 저 위에 큰 놈 두 개 있습니다. 자작나무 상황 보세요. 여기. 여놈이요. 왜? 이거 버려? 예, 버린답니다. <laughs> 버리겠습니다. 다, 다 버려, 버려네. <laughs> 갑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작나무 상황이요. 저 위에 건 버리고요. <laughs> 요거 두 개만 따겠습니다. 저, 저기요. 자작나무 상황이요. 못다, 못다. 아, 손 시렵고, 손 어렵고, 칼로도 지금 얼었어요. 손, 손으로 동성 얼었어요. 자, 돌아갑니다.